주보. 다 가져 못해. 하나 놓고 가야지. 자, 하나님 말씀을 봅니다. 창세기 20장 14절부터 18절까지입니다. 네, 교독하시겠습니다. 아비멜렉의 양과 소와 노비를 취하여 아브라함에게 주고 그 아내 사라도 그에게 돌려보내고
아브라함에게 이르되 내 땅이 네 앞에 있으니 너 보기에 좋은 대로 거하라 하고
사라에게 이르되 내가 은 1000개를 내 오라비에게 주어서 그것으로 너와 함께한 여러 사람 앞에서 내 수치를 풀게 하였노니 내 일이 다 선히 해결되었느니라.
아브라함이 하나님께 기도하매 하나님이 아비멜렉과 그 아내와 그 종을 치료하사 생사케 하셨으니 여호와께서 이방의 아브라함의 아내 사라의 역으로 아비멜렉에게 지신 모든 해를 다시 하셨느니라.
다 같이 읽습니다. 여호와께서 이왕에 아브라함의 아내 사라의 역으로 아브라함에게 진 모든 해를 다 하셨느니라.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감사와 영광을 돌립니다. 이 시간에 머리 숙인 저희들 심령을 살피시고 생각도 감찰해 주시옵소서.
아멘.
우리가 이곳까지 달려오기는 하나님 귀한 말씀을 향해서 달려왔사오니 저희들에게 긍휼을 더하시고 자비를 더하시고 하늘의 비밀을 열으시사 저희들의 영혼을 소생시켜 주시고 거룩한 생명력의 아름다운 꽃을 피워서 그리스도의 모양으로 열매 맺는 저희들 되게 하시옵소서.
아멘. 아멘.
저희들 속 어떤 것이 잘못되어 있고 어떤 것이 막혀 있고 어떤 것이 그릇되어 있는지 주님 감찰해 보시고 하나하나 푸시고 해결해 주시고 열어 주심으로 하나님 뜻을 받아들이기에 부족함이 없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저희들 형편과 가정과 자녀들도 한번 살펴주시옵소서. 하나님의 저희들에게 어떤 은혜를 내려주시든지 저희들의 길을 여시고 축복해 주시고 은총도 해 주시옵소서. 오늘도 주님의 귀한 말씀을 통해서 저희들이 새롭게 되기를 원하오니 저희들의 귀를 여시고 눈을 여시고 지각을 더해 주시옵소서.
아멘.
주께 모든 것 부탁하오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 올리옵나이다. 아멘.
아멘.
오늘 말씀 제목은요, 너 보기에 좋은 대로 거하라. 히브리 말은요, 바토브, 좋은 대로, 선한 것 안에 있는 뜻이죠.
בעיניך, 너 눈에, 너의 눈에 이 말입니다. 너의 눈에, 내 앞에, 너 보기에 이렇게 할 수도 있죠. 그 다음에 שב, 거하라, 머물라는 뜻입니다. 살라, 머물라, 거하라는 뜻입니다. 너 보기에 선한 대로 거하라 이렇게 할 수도 있고, 너 보기에 좋은 대로 거하라. 왜? 내 앞에 뭐가 있다고요? 땅이 있다. 내 앞에 땅이 있으니까 너 보기에 좋은 대로 거하라. 이렇게 있습니다. 우리 지난주의 말씀에서 <clears throat> 그 사라에 대해서 나왔죠. 그리고 아브라함이가 사라한테 말하기를, 이제 그 전에 그랬습니다. 내가 너무 예쁘니까 어느 곳에 가든지 너 때문에 내가 죽을 확률이 많다. 그러니까 너는 어디 가면은 뭐라고 하라고 그랬죠?
누이라고.
네, 누이라고 그래라.
누이라고.
그런 말하고. 그래서 지난번에는 지난주에 말씀을 보면은 우리 한 가지 빠진 것이 있다고 그랬죠. 왜냐하면 그 아브라함에게 대답했잖아요. 그 엘리멜렉 왕이 왜 이렇게 했느냐? 실제 내 누이가 맞다. 우리 성경 그렇게 나와 있고, 원어 보면 한쪽 빠진 게 있다고 그랬죠. 나의 형제는 나의 아버지의 딸은 맞는데 나의 어미의 딸이 아니라 그랬잖아요.
어미. 네.
이게 지금 성경에 나타나지 않는 말씀인데, 원어 성경에는 그 말씀 있잖아요. 그죠? 원어는 그 말씀이 있는데, 왜 아버지의 딸은 맞는데 나의 어머니의 딸은 아니라고 했을까? 여러분 한번 생각해 보셨나요? 지금까지 우리가 신앙생활 하면서 이런 얘기 한 번도 들어보지 못한 사건 아닐까? 그죠?
네.
우리가 원어를 모른다면 계속, 앞으로도 계속 이걸 한번 모르고 우리가 지나갈 확률이 많죠. 그죠?
네.
근데 그 하나님이라고 하는 단어 자체는 엘로힘 그 복수잖아요.
네.
예, 복수는 어떤 의미인가 하면은 그 사역적인 면에서 복수예요.
아멘.
그 말은 무슨 얘기냐면요, 하나님이 저한테 일하시는 거하고 또 여러분의 일하는 각자 다 달라요. 방식이 달라요.
네.
나에게 은혜 받고 내가 깨달은 방식대로 하면은 다른 사람은 이해 못할 수 있다는 사실이에요.
네.
그래서 그 사람의 신앙과 지식과 그 영역에 맞춰서 깨닫게 하시고 보게 하시거든요.
아멘.
그게 이제 그래서 엘로힘 복수이기 때문에 그 하나님 여러분이 아닌 뜻입니다. 그 사역적인 면에서 한 분의 뜻이에요.
네.
그래도 우리가 일반으로 알고 있는 것은 하나님은 뭐 성부, 성자, 성령 이렇게 세 분이 하나님이다. 그래서 복수가 쓰는데 그건 하나님 하신 일을 나타내고 있고 실제 사역적인 면에서는 복수예요. 똑같지 않아요. 예, 지식 있는 사람은 지식 있는 사람대로 일을 하시고 또 그 반면에 다른 사람은 그 사람 맞게끔 하는 일을 하신다고요. 근데 성령도 마찬가지입니다.
예, 성령은 내 어머니의 딸이 아니라 그랬죠.
네.
그 아브라함이 사라를 향해서 말하기를 그 엘리멜렉 왕한테 말했잖아요.
네.
이 나의 아버지의 딸은 맞는데 내 어머니의 딸은 아니다 그랬잖아요.
네.
그것도 똑같은 사건이에요. 성령도 깨우치는 방법이 다 달라요.
네.
똑같지 않아요.
네.
어떤 사람은 일할 때 성령의 마음을 감동해서 깨닫게 하시는 방법이 있고, 어떤 사람은 잠잘 때 꿈을 통해서 깨닫게 하는 방법도 있고, 어떤 사람은 기도할 때, 어떤 사람은 뭐 일상성 생활할 때 문득 이제 깨닫게 하는 게 다 다르다는 사실입니다. 그리고 또 양육하는 면이 다 달라요.
네.
어머니 길이잖아요, 그죠?
네.
옷을 갈아입히고 그 다음에 먹이 주는 게 다 달라요. 아마 어머니가 딸한테 하는 거하고 아들한테 하는 거 분명히 좀 다르다고 봐요. 그래서 딸은 딸대로 교육이 따로 필요하고 아들은 아들도 또 딸 교육이 필요하죠.
네. 네.
아들만 있고 딸 엄선을 또 몰라요, 그죠? 안 해봤으니까 모르잖아요. 이게 다른 사실입니다. 그러니까 분명히 나에게 감동 감화하시는 그 성령의 역할은 분명히 아닌 사실입니다. 나하고 같지 않다. 다르다. 그래서 나의 어머니의 딸이 아닌 사실은, 딸이라는 뜻이 뭐라 그랬죠? 세우다 그랬죠. 그죠?
네. 네.
그러니까 내게 역사하시던 성령님의 감동 감화심이 그렇게 세워진 게 나와 같지 않다. 다르다, 분명히. 이렇게 가르쳐주고 있는 걸 알 수가 있죠. 자, 오늘 여기서 말씀 이제 보면 이제 나와 있죠. 자, 이렇게 이제 문제가 해결되니 엘리멜렉이 이제 어떻게 했느냐. 자, 우리 성경 보니까 아비멜렉이 양과 소와 노비를 취하여 아브라함에게 주고 그 아내 사라도 그에게 돌려보내고 그랬죠. 자, 아비멜렉으로 하는 말의 뜻은요, 하나님은 아버지는
왕이시다. 나의 아버지는 왕이시다.
나의 왕이다 그랬죠.
네.
예.
아비멜렉.
그러니까 아버지는 나의 왕이라는 뜻이에요. 그죠?
네.
그분이 이제 아브라함에게 이제 줬죠. 소를 줬습니다. 양을 줬죠.
네.
양떼를 줬죠.
네. 네. 양과 소와
소, 여기 보면 양도 단수고 소도 전부 다 단수예요.
소도 단수.
그죠?
네.
그냥 양과 소와 이렇게 아마 한 마리씩 준 것 같아요. 아마 내가 볼 때, 그죠?
네.
복수가 아니니까.
네.
자, 그 왜 양과 소를 줬을까? 물론 그때 당시에는 큰 재산이고 재물이니까 이게 좋다고 보지만 영적으로 한번 보시기 바랍니다. 왜 양과 소를 줬을까? 양과 소 똑같죠?
네. 양과 소.
예, 되새긴 줄하고 굽이 갈라져 있고,
네. 네.
그걸 설명하고 있죠.
네.
근데 이 두 종은 똑같이 다 쉬지 않고 계속 되새김하고 있다는 사실이에요. 이 굽이 갈라져 있다. 그러면 이 왕이 아브라함에게 준 목적이 뭡니까? 넌 앞으로도 계속 뭘 하라고요?
되새김.
말씀을 되새김하라.
되새김.
그리고 삶도 어떤 삶을 살아라고요?
분별된
구별된 삶을, 분별을 잘해서 구별된 삶을 살아라. 그걸 줬다는 사실이에요. 그러면 우리가 주 앞에 갈 때까지, 이 세상 떠날 때까지 계속 그거는 멈출 수 없다는 사실이에요. 왜 우리가 음식을 먹지 않으면은 이 지구를 떠나야 되는 것처럼 하나님 말씀을 계속 되새김질 않으면은 어쩌면 떠나야 될지 몰라요.
네. 네.
그죠?
네.
하여튼 떠날 때까지는 계속 이걸 쉬지 말라는 뜻으로 볼 수가 있죠. 또 그 다음에 누굴 돌려보냈어요? 말씀 보니까 노비.
노, 노비,
자, 원어로 보니까 그게 노는 그 아바딤이라는 글자인데 종들입니다.
종.
노예들이죠.
네, 네.
그 다음에 비는 쉐파호트라 그래가 이건 여종들이에요.
여종.
그래 남종들과 여종들, 이거 수가 많아요. 얼마인지 모르는데 하여튼요.
네.
왜 남종과 여종들은 많이 줬을까? 이걸 뭐를 가리킵니까? 뜻이 있잖아요. 소와 양을 가만히 보세요. 되새김을 열심히 하고 분별된 삶을 정확하게 살면은 너를 도울 자들이 많아진다는 뜻이라고, 그죠?
많다. 네, 네.
여러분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도 마찬가지 봐요. 우리가 다른 것보다 하나님 말씀을 계속 되새김질하고 구별된 삶을 정확하게 살면요, 나를 도울 자들이 많아진다는 뜻이라고요.
많아. 네.
야, 이럴 때 여러분 얼른 할렐루야 해도 괜찮아요. 그죠? 할렐루야. 그래서 괜찮아요. 좋잖아요. 그죠?
네.
다른 거 없어요. 아니, 나를 도와준 사람이 많다면은, 아, 이것처럼 복된 일이 어디 있어, 그죠?
네.
그렇잖아요.
축복이죠.
내가 어디 가서 도와달라는 말을 안 해도 난 뭐만 하면 됩니까?
되새김.
간단하죠, 그죠?
네.
되새김도 열심히 하고 옳고 그름을 정확하게 분별해서 살면 돼, 그죠?
네.
행하면은 나를 도와줄 자들이, 남종과 여종들이 내 주변에 많아진다 사실입니다.
네. 많아져요.
그러면 앞으로 여러분이 연세가 들고 나이를 먹어도 적이 없죠?
네.
외로움이나 고독함이나 쓸쓸함이 있을 수 없잖아요. 그죠?
네.
얼마나 얼마나 좋습니까?
내가 누구 보고 도와달라, 누구 보고 나 좀 왔음 이렇게 해달할 필요 없이 이렇게 살면 된다는 거죠. 사는 기본 원칙이 이미 정해져 있어, 그죠? 이걸 잊어버리면 되지 않습니다. 뭐죠? 되새김질.
되새김질과 분별.
구별된 삶이에요. 그러니까 우리가 말씀을 되새김하는 것도 실제 쉽지 않지만은요. 자꾸, 자꾸 쓸데없는 생각을 많이 해요, 그죠? 그런데 또 구별된 삶도 쉽지 않아요. 실제 이게 한번 살아보면 쉽지 않습니다. 실제로 이게. 그땐 목숨 걸고 살아야 돼요. 말씀은 정확하게
되새김.
다른 것들 손해본다 할지라도 말씀이니까 살아야 된다는 거예요.
아멘.
그건 어떤 이유가 없던 사실입니다.
아멘.
핑계도 없고 어떤 이유가 없다는 거죠. 정확하게 살아가는 겁니다.
아멘.
자, 그 다음에 또 누굴 돌려보내줬습니까? 아브라함이 주고 그 아내 사라도 그에게 줬다.
아브라함의 아내 사라. 아내 사라.
자, 사라는 공주란 뜻을 가지고 있고 귀족 부인 그런 뜻을, 왕후 그런 뜻을 가지고 있다고 그랬죠.
네. 아멘.
자, 사라에게 사라를 다시 돌려보냈습니다. 자, 그럼 사라를 다시 그의 아내를 사라를 돌려보냈는데 결국 뭐를 돌려보냈던 뜻이죠? 지혜죠, 지혜.
지혜, 지혜.
아내를 지혜라고 그래, 아니, 누이를 지혜라고 그리라고 그랬잖아요.
지혜라. 네.
잠언의 말씀 보면은 누이를 지혜를 하라. 그렇게 말했나요? 아니면 지혜를 누이를 하라 그랬나요?
지혜를.
누이를 지혜라고
예. 그러니까 이 지혜를 다시 돌려보낸 거예요. 그러면 아브라함이가 이쪽 지역에 가서 이제 지혜를 내보냈죠, 그죠?
네.
지혜를 내보낼 땐 뭘로 내보냈죠? 다 누이로.
네.
그죠?
네.
누이로 보냈잖아요.
네.
아내를 보낸 게 아니고.
네.
또, 그 누이는 누이인데 아버지의 딸은 분명한데 어머니의 딸은 아니에요. 그죠?
네.
보냈어요. 그거 갔다 오면서 뭐를 가지고 왔습니까?
아내가 돼서
양과 소와 노비.
뭐 아내를 갖고 와요. 아내 그냥 있는데.
양과 소와 노비 네.
양과 소와 암종과 여종들을 가졌잖아요.
네.
그 여러분한테 앞으로 지혜만 잘 빌려주면요, 이렇게 부자 됩니다.
네.
아니요, 이 실제예요. 지금 어떤 그 기업들이요, 어떤 그 아이템, 어떤 지혜가 없어서 일 못하는 도 많아요. 여러분 좋은 지혜에서 파세요, 갖다가. 아니, 그거 돼요, 그거요.
소.
예.
그럼 그게 엄청난 돈을 가져있고 수입을 가서 올 수 있다는 사실이거든요. 그래서 인생 사는 것을 가만히 보면요, 손해 보지 않고 살게끔 돼 있어요. 가만히 보면. 그렇죠. 아브라함이가 가는 곳마다 이 사라를 한 번 한 것도 아니고, 맨 처음에는 사라 되기 전에 사래 때 이용했지, 그죠?
네.
한 번 이용했지. 그때도 이제 금은 보화를 이렇게 노비를 얻어왔고, 이거 또 하잖아요, 지금 보면은. 그래, 여러분 속에 있는 그 지혜, 여러분 속에서 여러분 돕는 자 누구죠? 성령의 지혜를 말씀하시면 되겠죠. 성령의 지혜를 잘 활용해서 그럼 여러분 삶도 윤택해지고 기름질 수 있고 또 아름다워질 수 있다는 걸 여기서 이제 볼 수가 있죠. 사라도 그에게 돌려보내고, 이건 이제 번역해 거 봅니다. 아비멜렉이 양과 소와 종들과 여종들을 취하여 아브라함에게 주었고 그의 아내 사라를 그에게 돌려보내고. 그 다음에 이제 15절 가보겠습니다. 뭐라고 했느냐? 아비멜렉이 말하기를 보라, 나의 땅이 너의 앞에 있으니 너의 보기에 좋은 대로 거하라. 그랬어요. 자, 이제 아브라함에게 말하죠. 다 돌려보내고 이젠 뭐까지 줍니까? 이제
땅.
땅까지 줘요. 마음까지 다 준다. 이 땅이 마음 땅이 글자 아닙니까? 그죠? 그런 삶 그런 것 같아요. 사람이 좋으면 물건만 주는 게 아니라 마음도 다 줘, 그죠? 그게 세상 기본인 것 같아요. 내 앞에 땅이 있으니까 너 보고 좋은 대로 여기서 거하라. 이제 마음 놓고 해를 받지 않고 보호받을 수 있으면서 완전히 거할 수 있는 터전도 마련이 됐다는 사실이에요. 그리고 우리가 살아가는 방식, 굉장히 이거 보면 굉장히 참, 아, 좋다. 이렇게 알 수가 있죠. 자, 이제는 재물도 없고, 금도 없고, 은도 없고, 이제는 땅까지 얻게 됐죠. 그래서 이 지혜를 한번 활용을 잘하니까 엄청난 것이 굴러왔던 사실이에요. 근데 실제 우리 인생 이렇게 살다 보면요, 내가 지혜가 부족해서 인생을 망치고 손해보는 게 한두 번이 아니에요. 가만히 보면요. 여러분 잘 한번 내 인생 살아온 한번 이렇게 한번 점검해 보시기 바랍니다. 내가 그때 지혜가 부족해서 인생의 손해를 보고 어려움을 겪고 또 지혜가 부족했기 때문에 결정도 잘못했겠죠. 그죠?
네.
결정 잘못해서 나중에 돌아오는 엄청난 피해를 본 것을 우리가 한두 번 아니었던 사실이에요.
그때 내게 있었던 그 지혜만 온전히 잘 활용하고 이용을 잘 했더라면은 인생이 지금으로서 이렇지 않지 않겠는가. 신앙생활도 그렇다고 봐요. 신앙생활도 우리가 그때그때 하나님 주신 성령의 그 지혜를 내가 잘 활용했다면은 아마 우리 영적 상태 엄청 성장했다고 봐요. 그런데 우리 신앙생활이 무엇보다도 먼저는 말씀의 부재를 할 수가 있죠. 말씀이 말씀을 모르니까. 또 그렇게 했고, 또 그때그때마다 내 생각이 너무 강하고 육의 생각이 너무 강하다 보니까 성령의 생각을 무시하고 내 주장대로 행하다 보니까 손해본 것도 많다. 이건 누구나 다 할 수 있다고 봐요. 그러니까 우리는 이 말씀을 통해서 아브라함의 행동을 그냥 아브라함의 것만 보지 말고 아브라함이 이렇게 살았기 때문에 하나님은 아브라함의 하나님이 됐다는 사실이에요. 그죠? 그 성경 나오잖아요. 아브라함의 하나님 이렇게 나오잖아요. 이삭의 하나님, 야곱의 하나님. 왜 하나님의 아브라함 하나님이 됐게 된 사실이에요. 그에게 주어진 지혜를 잘 활용했기 때문에. 그래서 하나님은 떠나지 않고 끝까지 아브라함의 하나님이 되셨다는 걸 여기서 볼 수 있다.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여러분도 하나님, 나의 하나님이 되려면은 이 아브라함의 생애를 정확하게 파악해서 이게 완전히 내 것으로 만들어야 된다는 거죠. 내 것으로 만들면 자연히 하나님은 누구 하나님이 돼요? 우리 하나님이 아니라 나의 하나님이 된다는 사실이에요. 그러면 세상 어디 가서 부를 게 없죠. 그죠? 겁낼 거 없고요. 그래서 너 보기에 좋은 대로 내 앞, 이 땅에서 거하라. 이제 승리를 받았습니다. 자, 20절 봅니다. 20장 16절입니다. 우리 성경 보면요, 사라에게 이르되 내가 은 1000개를 내 오라비에게 주어서 그것으로. 자, 앞에서 아브라함에게 아비멜렉이 은을 줬단 말 안 하고 사라에게 말을 해. 그죠? 이미 줬다. 그죠? 은 1000개를 줬다. 그러면서 뭐라 그런가 한번 이거 잘 보세요. 그것으로 너와 함께한 여러 사람 앞에서 네 수치를 풀게 하였으니 네 일이 다 선이 해결되었니라 그랬어요. 자, 그러면 이 사라가 아비멜렉에게 왔다 가는 이 모든 것이 사라한테 뭐라 어떤 그 모양새였죠? 수치입니다. 그죠? 그래서 수치를 면하게 하기 위해서 은 1000개를 사라에게 준 게 아니라 아브라함에게 줬어요.
네, 오라비.
그죠?
네.
은 1000개를 줬다. 그래서 이제 수치를 이제 여러 사람 함께 앞에서 다 이제 선을 해결됐다, 이제. 자, 이걸 번역해 봅니다. 또 사라에게 말하기를 보라, 내가 은 1000을 너희 형제에게 준 것을 보라. 이게 이제 원어대로 번역하면 그래요.
네.
우리말로 이제 오랍인데, 이것이 유죄로 선언된 모든 것을 너와 함께한 모든 사람 앞에서 너를 뭐라고요?
네.
덮는 것이니라 그랬어요. 어떤 점냐? 유죄로 선언됐다. 너는 유죄로 선언됐는데 은 1000개를 너희 오랍이죠?
네.
한테 주므로 너희 모든 이 죄가 다 이제 덮어졌다. 이제 이 덮다고 하는 단어가 여기 왜 바로 있죠? 히브리 말로 케슈트라는 글자입니다. 이게 덮개면 덮개, 옷이에요, 옷. 옷을 입혔다는 뜻도 되고 덮었다는 뜻도 돼요. 수치를 덮었다. 이 수치로 하는 이 단어는 유죄로 선언된, 뭐 경쟁한, 논쟁한 그런 뜻이거든요. 근데 실제 사라가 가서 아비멜렉과 논쟁한 적은 없어요. 그죠?
네.
대화한 적 없잖아요. 사라는 한 말도 안 했어요. 그냥 갔다가 그냥 왔을 뿐이라고요. 그래서 이 논쟁, 경쟁보다는 유죄로 선언됐다. 유죄로 선언된 것이 은 1000개를 내가 너희 오빠한테 주므로 다 해결됐다. 이제 수치가 없어졌다는 얘기죠.
네.
죄가 없어졌다.
아,
자, 그럼 이거를 뭐를 말합니까? 왜 은을 줬을까? 은은 이거 내용을 잘 보세요.
갈망.
갈망, 열망이라는 뜻이라고 그랬죠. 자, 그러면 은을 준다고 하는 건, 아브라함에게 은을 준다 하는 것은 다시 아브라함에게 뭘 하란 뜻이죠?
배움을 갈망.
되새김질과 그걸 되새김 갈망하다는 얘기.
하든 뭔가 하든 갈망하든지,
<laughs>
네.
그죠? 나오죠? 뜻 자체가 뭐 열망하다, 갈망하다 이런 뜻 나오고 있죠?
네.
물론 은, 이게 자체가 돈이에요, 그죠?
네.
돈인데 영적으로 볼 때, 내용을 볼 때 뭔가 하여튼 열망하든지 하든 갈망하라는 뜻입니다.
알레프?
지금요.
여기 은을 왜 엘레프로 돼?
그걸 줬어요. 근데 1000개를 줬다고요. 1000을 줬습니다.
그래.
1000은 그대로 배우다, 몸에 익히다 뜻이에요.
네.
천연 단어가
네.
천, 뭐 세대. 이걸 복수 쓸 때는 황서거든요.
은이
이거 복수 아닙니다.
여기는
단수니까 어근은 뭡니까? 배우다, 습관 붙이다, 익숙해지다.
습관
은이 엘레프야?
그런 뜻이에요.
네.
그래서 은이 엘레프로 돼 있어요?
아래위가 바뀌었어요.
바뀌었어.
쏟아내 천하고 은하고 바뀌었네.
네, 그러네. 예, 아래로 바뀌었네요.
네, 화살표만 했는데.
예. 그걸 바꿔놓으시기 바랍니다.
네.
케세프,
케세프가 은이고
은이고,
네.
엘레프가 천이에요.
알레프가 천이고,
자, 그러면 자, 은을 1000개 준 뜻이 무엇이냐는 거죠. 한번 생각해 보시기 바랍니다.
은.
천은 배우는 뜻이죠.
네.
그럼 더욱이 하여튼 뭔가 하여튼 갈망하면서 배우라는 뜻입니다. 그죠?
네.
이미 앞에서 할 일은 양과 소를 줬으니 그건 이미 되새김질과 구별된 삶이고, 되새김질과 구별된 삶을 통해서 하여튼 뭔가 앙망을 하면서 갈망을 하면서 배워야 돼. 그죠? 자, 그럼 우리가 분명히 영적으로 되새김을 할 수 있는 것은 말씀이잖아요. 말씀을 되새김하면서 구별되는 삶을 사는 목적이 하나님 형상을 닮아가는 거라고요. 하나님의 모습, 세상 말로 하면 사람 되는 거 아닙니까? 그죠?
네.
하나님 형상을 닮아가는 걸 더욱 더 갈망하면서 그 다음에 뭘 하라고? 이제 배우라는 거죠.
배우고. 네.
인생은 항상 배우게 돼 있죠.
네.
이런 말 했잖아요. 80살 드신 분이 3살 먹은 어린애한테도 배울 것이 있다고 그랬잖아요. 그죠?
네.
우리 항상 하나님 말씀 가지고 삶을 배워야 돼요. 인생을 배워야 된다고. 나의 상관이 없다고 봐요. 인생에 상관이 없이 항상 말씀을 가지고 세상을 배우고 하나님에 대해서 배우고 사는 이치에서 배우고 성품을 배우고 모두 다 배워야 된다는 거예요. 근데 그것을 뭘 하라고요? 열망을 하라는 겁니다. 열심을 내라는 얘기입니다. 갈망하라는 겁니다. 사모하라는 뜻이에요. 열심히 사모하고 열심히 열심을 가지고 갈망하면서 그걸 배우라는 겁니다. 자, 하나님의 성품, 하나님의 그 형상 닮아가는 건요, 이 열심을 가지고 우리 배우지 않으면 할 수가 없어요. 실제 그래요. 하나님 형상 그냥 믿는다고 되는 게 아닙니다. 열심히 배워서 행해야 된다고. 배우는 목적이 뭡니까? 내가 행하기 위한 목적이에요. 사는 게 목적 아닙니까? 그럼 열심히 배워서 이제는 행해야 된다고요. 그리고 늘 사모하는 마음이 내에서 차고 넘쳐야 돼요. 그게 바로 은을 상징하거든요. 그래서 하나님의 형상을 내가 사모하고 하나님 형상을 나 늘 마음속에 그리면서 그걸 또 생각하면서 그 말씀을 되새김질하고 구별된 삶을 열심히 배워가지고 이제 행동으로 옮겨서 세월이 지나면은 내 속에서 하나님을 하는 모습이 드러날 수 있는 그것이 이렇게 나타나게 배우라는 겁니다. 그래서 이걸 다 주고 있다는 걸 볼 수가 있죠.
그러면서 이제는 사라한테는 자, 계속 아브라함한테 있어야 될 것은 이쪽까지 왔죠, 그죠?
네.
어쨌거나 밖에서 볼 때는 아브라함의 아내가 아비멜렉 아내가 됐어, 그죠?
네.
겉에서 볼 때는. 근데 그거 자체가 수치라는 거죠. 그래서 은 1000개를 보내면서 그 수치를 다 이제 덮었다. 그러면 자, 우리가 지금까지 잘못 살고 수치를 당했던 걸 면하는 방법이 뭐냐는 겁니다. 지금 여기서 나오고 있죠. 그죠?
네. 은총계.
내가 지금까지 잘못 살 수치를 당했다. 부끄러움이 내가 부끄러운 일을 겪었다. 이걸 면하는 방법이 뭐냐? 여기 나와 있죠?
네.
은 1000개라는 사실이에요. 하나님 형상을 갈망하며 열심히 배우는 거예요. 열심히 배우면은 지금까지 내가 잘못 살았던 거, 수치스러웠던 모든 것이 다 어떻게 됩니까?
아, 바뀌어져요.
다 덮어진다는 사실이에요. 그죠? 우리가 특별히 사람과 사람 속에서 잘못했을 때는 뭐 잘못했다, 미안하다 말할 수 있지만 그렇지 않은 것도 있어요. 그죠?
네.
분명히 내가 뭔가 잘못 살았는데 특정한 사람한테는 어떤 관계가 없는 게 있죠.
네.
그럴 때는 아, 내가 이건 아닌데. 그럼 다시 뭐냐? 하나님 형상을 열망하고 갈망하면서 말씀을 열심히 배우는 겁니다. 열심히 배우면은 지금까지 잘못 살았던 모든 습관을 고칠 수 있고 행동을 고칠 수 있고 그 다음에 삶을 바로 세울 수 있죠.
네.
그러면 수치가 자연히 어떻게 됩니까?
덮어져요.
덮어진다는 거예요. 이게요. 참, 가서 가만히 보면 참 신기해. 가만히 보면 이게. 야, 이런 방법이 있구나. 내가 할 일은 열심히.